맛있어요?
음, 맛있다. 엄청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진짜 나 은어튀김 거의 못 먹어봤거든. 어저께 은어 많이 잡았죠? 그래서 네, 우리 아내가 은어 잡으러 가자고 가고 싶다 그래서 또 다시 왔습니다. 은어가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비야 짭, 비야 짭, 짭, 짭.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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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비야 짭, 짭, 짭. 아니 짭, 거의. 자, 발로 빵빵빵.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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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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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오케이. 자, 내려와, 내려와. 자, 순호가 좀 카메라 잡아줘. 어, 너무 안, 롱만, 롱만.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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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빨리, 빨리, 빨리 잡아. 또 빵빵빵. 빨리. 자, 네.
오케이.
사이즈도 좋다. 사이즈 좋다. 자, 이제 저기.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뭐 하러 왔어요?
으, 은어?
네.
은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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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어 맞아요.
은어? <laughs> 은어.
잡으러 왔어요?
은어 잡으러 왔어요.
음, 은어 잡아서 어떻게 먹을 거예요?
어떻게 먹어요?
튀겨 먹을 거야?
튀김?
어, 튀김 먹고 또 미안 회 좋아하잖아.
튀김 회. 또 회?
미안 은어 회 좋아하잖아.
아, 수박 냄새 좋아해요.
어, 수박 냄새 좋아요?
아.
마,
네.
많이 잡아주세요.
파이팅!
예.
다 왔어?
음. 빨리 와.
자기야, 일로 와. 자기야, 신기한 것도 있어.
어, 많지?
오, 많다.
많지?
자, 들어가요.
발로, 발로 해, 발로. 들어가, 꺼, 꺼, 꺼. 또 소개해야 돼, 좀 발로.
어, 안 돼! 신발 안 돼!
자, 수고해서, 또 소개를 해.
와, 와! 지금 간다! 됐어, 됐어. 됐어, 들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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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우와, 저기에 더 많아.
와, 크다, 크다. 와.
우. 자, 퍼요, 퍼요, 퍼요. 자.
됐어.
오케이.
여기, 여기.
어, 아니, 아니요, 여기 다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네.
<laughs>
그렇지, 그래. 저기 미야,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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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어, 어, 어. 들었다. 자, 조심해. 조심해. 후, 후. 예, 오. 예.
우.
재밌어요?
어, 어, 재밌어.
미야? 재밌어요?
힘들어.
여기 봐봐.
힘들어. 어, 귀엽다.
안녕하세요. 아파? 여기 아파? <laughs> 여러분 재밌어요?
네. 나비 많이 많아요.
오, 다슬기 많이 잡았어요? 또 가자.
가자.
오, 많다. 빨리 해야 돼, 빨리. 야, 또 올라갔다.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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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빠
오, 잡았어요?
즐거기야.
오, 잡았다. 모래무지다, 이거. 모래무지. 보자, 보여줘봐. 오, 모래무지예요, 이게 모래무지.
그러니까
와, 아내가 모래무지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빨리 해. 안쪽에, 안에, 안에, 안에.
깊숙이 깊숙이 박혀 있어요. 아, 이건 반대 들기 힘들더라. 아이고.
한 마리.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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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 이거.
아니, 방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 아니야. 이게 원래 애들 종자가 이만한 애들이야, 원래. 응.
아, 이건 너무 작은데, 그래도.
이거 옛날에 이거 송사리가 이거 옛날에 많았거든요. 요즘에 멸종했어요. 이제 다시 생겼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되게.
얘네 종자가 이래. 이거 뚝저고 새끼인데, 아니 컵과야, 컵과 뚝저분데.
친구기야.
후, 대단하시네. 진짜 잡았어, 저걸로. 네? 와, 그걸로 잡기 엄청 힘든데? 어떻게 잡았지?
저기 저기 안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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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addy, what's the the hell? What the hell, Daddy? 먹어? 이거 먹어?
어, 다슬기. 우후.
이거?
<laughs> 엄마 봐. 엄마 봐, 이거 봐. 오, 잡았어. Oh my god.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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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마야. 엄청 큰 거 잡았다. 우와. 들어봐, 이렇게 들어봐. 와. 머리 꼭 쥐고. 와. 엄청 큰 피라미를.
바짝 바짝.
뻗자, 비리 뻗자. 우와. 엄청 큰 걸 또 잡았네. 신기하네. 와. 대단해요.
어, 크다 크다 좀 봐.
참 신기하네. 자, 우리 친구가 또 씻어주고 있고요.
있어요, 여기.
오, 좋아, 좋아, 좋아.
아빠 여기, 아빠 여기.
다슬기 잡았어요?
네. 아빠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와, 혜리배는 다슬기 잡았네요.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요.
잡아. 네.
우리 서현 씨는 그렇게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에? <laughs> 은어는 반주를 절대 못 잡아. 와, 씨, 엄청나다. 에. 여기도 부, 분다.
어, 보.
와, 여기다 부어봐야지. 우와, 많다. 야. 우와, 씨, 이거 봐. 우와. 우와. 맛있겠죠, 형님들? 제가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이쁘다. 이뻐, 이뻐. 이제 고기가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 진짜.
그러니까 미케 미케 한 게.
자, 형님들 이제 배를 땄는데요. 보십시오, 이게 엄청납니다. 엄청나. 이거 봐. 우와, 씨. 와, 몇 마리인지 제가 한번 세보겠습니다. 은어만, 은어만. 둘, 넷, 여섯, 쉰여덟, 쉰여덟, 쉰아홉, 쉰아홉이다. 쉰아홉 한 마리. 쉰아홉이니까 여덟 마리, 백열아홉 마리.
백열, 백열.
그 아까 스무 마리 더 있었으니까 한 백사십 마리 정도를 잡았네요, 형님들. 자, 자, 백사십 마리 정도를, 백사십 마리 정도를 잡았고요. 요거를 저희가 맛있게 구워서 어, 소주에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가지고 아직 삼겹살에 소주를 못 먹었거든요. 은어에 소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튀겨 먹어야지. 구워 먹는 게.
그치, 튀겨서 회도 한번 먹어보던가.
에이, 안 돼.
자, 끝! 이제 심하이.
나 오늘 완전 새까매졌어 이제.
자, 한 잔 먹어.
새까맨데 여긴 너무 뽀얗게 나와.
카메라가 좋아. 하얘. 하얘. 하얘.
도시 사람처럼 나오는데?
좋다.
아, 내가 형님들이라 그러거든. 형님들이라 그러니까 나보고 이거 무슨 어디 내가 웨이, 웨이터가 출신이냐, 뭐 조폭 출신이냐. <laughs> 형님들이라면 막 하지 말래. 네, 오늘 우리 친구랑 잡은 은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생긴 것들 너무 까매.
까매?
응. 예, 예, 예.
음. 얘는 은어가 아닌 것 같아.
예, 예, 하얀
맛있어요?
음, 맛있다. 엄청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진짜 나 은어찌개 거의 못 먹어봤거든.
진짜 맛있, 진짜 맛있긴 해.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
한 마리 더 먹게.
응. 양식 아니야.
양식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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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어도 양식 돼?
음.
아, 은어가 양식이 돼?
음.
음.
소리, 바삭한 소리가 들릴까?
안 들려요.
음.
우리한테만 들려요.
S.
음.